오늘은 로마서 3장 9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의인은 없지만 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꽤 오래전에 제가 읽었던 책 중에 아주 두껍지만 보기 참 어렵지만 그래도 꼭 봐야 되는 고전이라는 책이 있었습니다. 저도 어제 한참을 생각했는데 책 제목이 기억이 안 나서 고생했던 책이 있는데 단테라는 분의 신곡이라는 책입니다. 학생들에게 꼭 읽어야 하는 필독서로 얘기를 하고 있는 책인데 그 책에 보면 지옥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 가지의 지옥이 있고 그 지옥에는 죄의 경중에 따라서 더 깊이 있는 지옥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에 대한 구분이 나옵니다. 그런데 거기에 가장 중한 죄를 무엇으로 표현했는지를 제가 읽을 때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우리가 생각할 때 적어도 살인죄쯤은 돼야 도둑질보다 더 중한 죄라 여길 텐데 그 책에 보면 살인죄보다 더 깊은 죄가 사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책을 보면서 제가 마음에 굉장히 떨렸는데 이 사람이 참 죄를 모르는구나. 왜 이것이 가장 중한 죄일까? 라고 의문을 가졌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서 그 책을 이해하게 된 것이 불과 얼마 전입니다. 왜냐하면 사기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한 죄인지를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이유는 그 책에서도 나왔듯이 하나님이 주신 가장 고귀하고 축복된 은혜인 지혜를 잘못 사용하기 때문이다 라는 이유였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가장 축복된 은혜 중에 하나가 바로 지혜인데 그 지혜를 잘못 사용하여서 다른 사람의 지혜를 가려서 자신의 사리사욕을 높이기 위하여 그 지혜를 남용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이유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잘못 사용한 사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잘못 남용한 인생을 바로 사기친 인생이라고 얘기한 것입니다. 저는 그 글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 은혜에 감사할 줄은 알지만 그 은혜를 나눌 줄 모른다면 어쩌면 우리들은 사기치는 교인이 되지 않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우리를 구원한 이유를 잘 헤아리시기를 권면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은혜 주신 것은 한 사람의 인생을 구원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하여 그들의 자손과 그들의 이웃을 오직 주께로 올 수 있게 하심을 믿으시기를 권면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9절에 사도 바울 선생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다 죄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한 민족을 통틀어 유대 사람들 다 죄인이다, 그런 말도 되긴 하겠지만 여긴 다른 뜻이 숨어 있습니다. 또 역시 헬라인 다 죄인입니다, 그런 말보다 더 중요한 이유가 여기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유대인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지금으로 얘기하면 기독교인, 더 쉽게 표현하자면 교인입니다. 하나님을 잘 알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또 하나님이 바라는 삶이 어떠한 삶인지 잘 아는 사람들이죠. 바로 교인입니다. 그런데 교인들이 앞장서서 거룩하지 못한 삶을 살아갈 때 얼마나 많습니까? 세상에 많은 사건, 사고 안에 얼마나 많은 성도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율법을 아는 유대인들이 율법을 통하여 구원받을 수 없음은 분명합니다. 어느 누구도 율법을 통하여 구원에 이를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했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어느 누구도 교회에 나온 이유 때문에, 기도했던 것 때문에, 찬송 부른 것 때문에 구원받은 자는 없는 것입니다. 교회에 나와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송 부른 이들은 바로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할렐루야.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 예배를 나올 수 있었던 것이고, 구원을 받은 자들이 찬송 부를 수 있는 것이고, 구원을 받은 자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릴 수 있었던 겁니다. 예배를 나왔다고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 나온 사람들이 예배 안 나온 사람들을 저주하거나 불행한 말을 하는 것은, 그것은 바로 유대인과 같은 행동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 선생님이 살아있을 때까지 그 이전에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받은 것은 1500년 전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꽤 긴 시간 동안 하나님의 율법을 받은 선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 모두가 죄인이다라는 얘기는 하나님을 잘 안다고 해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만이 구원을 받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유대인이기 때문에, 교인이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모든 유대인들도 죄 아래에 있었던 겁니다. 모든 교인도 죄 아래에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분명하게 이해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또 하나는 헬라인입니다. 여러분 헬라인 잘 아시죠? 세상의 모든 법들은 로마법을 따른다고 합니다. 이런 말이 있죠. 로마에 가서는 로마법을 따른다. 이 이야기는 세상의 어떠한 법도 가장 만인을 평등하게 여겼던 법이 로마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법의 기초는 로마법을 참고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이 로마법의 체계를 짓기 위하여 참고했던 문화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헬라 문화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모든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도덕적이고 가장 윤리적인 기초를 쌓은 것이 헬라 문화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평등을 외쳤던 문화가 바로 이 헬라 문화인데, 이 헬라 문화의 가장 중심은 모든 사람들이 도덕적이고 윤리적으로 바른 사람이 되어라 라는 가르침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헬라 문화는 가장 모든 사람들을 가장 도덕적이고 착한 사람으로 만들었던 문화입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은 모든 헬라 문화권에 있는 사람들도 죄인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무리 선하고 아무리 착한 사람의 모임일지라도 그곳에 죄인이 있고 그곳에는 구원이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착하고 선하고 평등한 사람들의 모임일지라도 그곳에 구원이 없으며 오직 주를 믿는 믿음 안에만 구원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권면드립니다. 철학과 문명이 아무리 발전된 헬라 문화도 구원에 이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오직 믿음만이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믿음만이 구원을 받는 결정적 이유입니다. 그래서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모두가 죄 아래 있다라고 사도 바울 선생님은 말씀한 것입니다.
10절에 보면 모든 사람에게 의인이 없다라고 결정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교인들도 교인 밖의 사람들까지도 의인은 아무도 없다라고 사도 바울 선생님은 결정타를 내려줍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세상에 많은 사람들 중에 의인이라 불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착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떨 때 그러냐면 다른 사람들 살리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불에 뛰어든 사람들, 물에 뛰어든 사람들, 차 앞에 뛰어든 사람들을 의인이라고 말합니다. 다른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헌신한 사람들을 의인이라고도 합니다. 물론 참 정의롭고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 의로운 행위 때문에 구원받는 것도 역시 아닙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의인으로 보여지긴 하지만 그것 때문에 구원받는 것 역시 아닙니다. 무엇이냐면 그 모든 사람이 의인처럼 보여도 하나님의 거룩함을 만족시키는 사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의인을 만족하는 사람은 없지만, 아무 의인은 없지만 하나님의 기준을 합당하게 만족시키는 거룩한 의인은 없지만 가장 귀하고 복된 의인은 전혀 없을 것 같지만 오늘 성경에도 하나님을 만족시키는 의인은 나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한 의인, 우리의 힘으로는 아무도 없지만 주님을 믿는 믿음만이 하나님의 거룩한 의인의 기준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은 우리 도덕적인 윤리나 도덕성으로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생명을 위해서 생명을 뛰어들었던 사람, 그 사람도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맛보시기를 권면드립니다.
아멘.
성경은 우리에게 많은 죄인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13절에 보면 우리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라고 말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인생이 굉장히 무서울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이 세상에 목숨과도 바꾸어도 아깝지 않을 내 사랑하는 부인, 내 남편이 내 사람이 아니라 남의 편이 된 것처럼, 남의 사람이 된 것처럼 원수가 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것 같은 내 사랑하는 자녀들이 나쁘게 보일 때가 있습니다.
너무너무 사랑했는데, 너무너무 축복했는데도 불구하고 내 마음이 분에 가득 차는 순간 내 남편과 내 부인과 내 자식들에게도 아주 험한 말을 한다는 겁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 잠시 잠깐 감정의 분이 있으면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인 것 같아도 그에게 나쁜 말을 한다는 거죠. 때로는 저주도, 때로는 심할 때는 나가 죽으라는 그런 저주도 하게 됩니다. 내 마음에 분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입술을 통하여 얼마나 많은 저주를 퍼붓습니까? 우리 마음속에 분노가 있으면 우리의 입술은 반드시 무덤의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속에 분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을 담으시길 권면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님의 마음을 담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오직 예수님의 믿음을 내 마음속에 품는 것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느 순간 분이 내 입술을 통해서 나올 때마다 그때 회개하시길 바랍니다. 내 마음속에 있어야 하는 것은 분노가 아니라 내 입술로 터트린 것이 분노의 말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있는 믿음을 통하여 믿음의 말을, 믿음의 표현을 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내 아들에게, 내 딸들에게, 내 부인에게, 내 남편에게 믿음의 말을 통하여 이 입술이 무덤의 말이 아닌 축복의 말을 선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의인은 없지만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의인이 될 줄 믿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 입에는 악독과 저주가 가득하다고 했지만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믿음을 통하여 거룩한 살아있는 이야기를, 축복의 말을 할 줄 믿습니다. 15절에 보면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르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피가 무슨 말입니까? 피는 저주입니다. 피가 난다는 것은 싸울 때 나오는 것이 바로 피입니다. 그런데 이 피 흘리는 것이 빠르다라는 표현이 무슨 말이냐면 행함이 빠르다는 겁니다. 피가 흘려지는 것이 너무나 빠르다는 것은 우리가 선한 생각을 하는 것보다 악한 생각하기에 너무 빠르다는 겁니다. 그리고 악한 행동을 하는 것이 너무나 빠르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 때 우리가 거룩한 생각으로 거룩한 축복의 말을 하는 것보다 악한 생각을 인하여 악한 행위를 하는 것이 더 빠를 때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생각으로는 거룩한 생각이 너무나 더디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의 생각으로는 나쁜 생각과 나쁜 행위가 너무나도 빠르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거룩한 예수의 마음으로 거룩한 믿음을 담아 거룩한 믿음을 통한 거룩한 행위를 빠르게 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우리는 의인은 아닙니다. 때로는 분이 나서 나쁜 행동도 합니다. 싸우기도 합니다. 그러나 거룩한 의인은 우리 힘으로는 어렵지만 예수님의 마음을 통하여 거룩한 의인이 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평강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파멸의 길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으로는. 더 큰 문제는 이 마지막 절입니다. 18절에 보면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방인들은 당연하겠지만 교인들 안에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때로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눈을 속이기만 하면 죄를 범해도 될 줄 아는 사람이 있는가 봅니다. 사람의 눈에 가려진다면 누구든지 마음대로 죄를 저지른다는 겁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일은 교회 안에서도 다른 교인의 눈을 가리는 나쁜 죄들을 할 때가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 선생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저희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은 모든 죄의 근본적인 이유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죄를 짓는 모든 사람들의 근본적인 가장 큰 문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들 앞에 하나님이 보고 계심을 분명하게 기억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은 주님을 담아야 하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믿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고, 우리의 마음은 잘못할 때마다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 주님의 눈동자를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삶을 기억해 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의 생각으로는 의인은 아주 없나니 아무도 없고 죄 아래 있지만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삶 믿음을 통하여 우리의 삶은 구원받은 민족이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구원받을 방법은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겐 구원받을 수 있는 정확한 방법을 주님은 말씀하셨는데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서 하나님이 보실 때 거룩한 의인으로 여겨진 모든 이들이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 모든 사람들이 이 마음을 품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마음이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낙심과 낙담과 두려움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분노와 목구멍의 무덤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민족이 거룩한 의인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거룩한 하나님의 의인으로 축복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드립니다.